8분의 43보다 크고 8분의 5, 8분의 43보다 큰 5와 8분의 네모예요. 그쵸?
네.
그 중에서 네모 안에 들어갈 가장 작은 수입니다.
네.
자, 8분의 43은 무슨 분수인가요?
가분수.
가분수예요. 이거는 뭘로 바꿔줘야 됩니까? 네, 이거를 대분수로 바꿔줘야 됩니다. 어?
네.
자, 대분수로 바꾸기 위해선 43 나누기 8을 하죠.
네.
8, 5, 나머지는 3입니다.
40. 4.
그러면 이거를 가분수로 바꾸면, 아니, 대분수로 바꾸면 8분의 몫은 얼마가 됐어요? 5. 그 다음에 분자는 3.
4.
5와 8분의 3이죠?
네.
그러면 8분의 43 대신에 5와 8분의 3이라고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5와 8분의 네모 안에 이거 5와 8분의 3보다 크고 5와 8분의 네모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 뭐밖에 없습니까?
4.
4밖에 없지요. 그래서 네모 안에 가장 작은 수는 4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네.
끝.